Magnet small size. Scissor cutting. 어, 오케이. 엄마 보여주세요. 오케이. 아, very good job. 오, very good. Your name?
안 타요.
아, 스타로, yes. 어.
타요 오지 왔다.
어? 토로가 우리 집에 왔어?
네.
어. Can you see me? 어? Me, 토로?
예.
어. 오케이.
엄마가 잘라봐요.
엄마가 해.
네, 마미가.
거리. 오케이, yes. 건아, 요거 magnet small size로 뒤에다가 조그맣게 small size.
엄마.
No, no, no. 이거 다 됐어, 엄마가. 좀 magnet. 자석. 건아, 자석을 small size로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하나만 붙여줘. One. 오케이. 엄마가 이거 커팅 다 할게요. Scissor로. Yes. 응. 가위로 커팅. Scissor. 어, 커팅 small size. 어. 오케이. 아, 아, 아. 나 벌써. 봐봐, 엄마 보여줄래? 응? Let's go! Wow!
엄마 애니 타요.
Oh, you're Tara, yes.
엄마가 엄마가 열 아니 아니 타요.
Who are you? <gasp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